자, 이제 오늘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항상 즐거울 수 있을까? 그렇죠? 이 제목을 가지고 한번 성경 말씀 한번 우리가 볼 텐데, 자, 오늘 말씀은 로마서 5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이에요. 몇 페이지요? 245페이지. 자, 신약성경 빨리 피세요. 245페이지. 자, 245페이지고 우리 한 절씩 한 절씩 목사님하고 교독하도록 할게요. 자, 245페이지. 빨리 찾아야지. 어디 갔어, 성경책? 자, 245페이지 한 절씩 이제 목사님하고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절씩 읽을게요. 목사님이 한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교대로 이렇게 읽도록 할게요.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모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같이 읽을까요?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우리 지원 선생님, 그 앞쪽에 불 좀 꺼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자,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좀 하기 어려운 말이 있어. 이게 무슨 말일까? 하나님 아버지? 그 말이 맞을까요? 또 어떤 말이 있을까? 예수님 아버지? 또 어머님 아버지? <laughs> 그렇죠. 땡땡땡 아버지. 이 말이 세상에서 가장 어렵다고 하는데 한번 영상을 한번 보고 목사님이 그 단어가 뭔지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Vždycky, když svítí, tak víš, že na tebe někdo myslí.
Aha. Ty jsi ale hlava. A teď doopravdy. Víš co? Bychom museli zrušit velice. Za hodinu pojede vlak, jo? Za 30 minut pro tebe přijdu a půjdeme nahoru a budeme pouštět šoupátka, jo? Položíme most. No, mostem položíme most, jo?
Jo!
30 minut sedět, nikam neběhat. Jo, jasně. Láďo! Láďo! Láďo!
Nemáte oheň? Oheň.
I'm sorry. You are a nice boy, but I'm too beautiful for you. Goodbye, bird from America.
이겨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자, 오늘 이 영화가 나온 주인공은 누구일 것 같아요? 응? 응? 이 아빠하고 아들은 바로 예수님과 하나님 아버지를 이야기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아들을 어떻게 하셨지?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단 말이야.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 자신의 형상대로 창조한 인간을 하나님은 너무나 사랑하셨어. 그런데 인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고 너무나 죄가 충만해가지고 하나님을 너무나 가슴 아프게 해가지고 이 땅에 홍수가 있었다라고 해. 여러분, 노아의 홍수라고 들어봤어요? 하나님은 죄를 너무나 싫어하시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는 심판을 하셔야 됐었어요. 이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 시작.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사람이 사람을 죽이면서 너무나도 죄가 관영해서 이 노아의 홍수가 있어서 누구만 살았어요? 노아의 가족들과 선택된 동물들만 살고 이 땅은 40일에 홍수에 빠지게 됩니다. 이 노아의 홍수가 많은 사람들은 에이 거짓말이잖아요 이런 친구들 있어. 그런데 노아의 홍수와 관련된 이 전설들이 무려 320가지가 있다고 해.
바벨론 신화에도 홍수에 대한 이야기가 있고 멕시코 신화에도 홍수에 대한 이야기가 있고 전 세계적으로 무려 320가지라는 홍수에 대한 이야기가 있다고 해. 그 홍수를 누가 일으켰는지는 모르지만 그 사람들도 알고 있는 거야. 이 땅에 무엇이 있었다라는 것, 큰 홍수가 있었다라는 것이야. 심지어 여러분 히말라야 산맥 알아요? 그 히말라야 산맥의 정상에 보면은 지층이 있는데 그 지층 사이에서 여러분 뭐가 나오는지 알아? 들어봤어? 조개하고 암모나이트하고 그런 이렇게 해양 식물들의 유적이 나와. 아니, 여러분 상상이 돼? 8,000m 높이에 있는 산에 그게 있다라는 게 믿겨져요? 안 믿겨져요? 안 믿겨도 깜짝 놀랄 일이야. 다른 말로 말하면 그 히말라야 산맥마저도 어디에 있었다라는 거야? 물속에 잠겨 있었다라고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노아의 홍수를 일으키시고 나서 노아의 가족만 남았어. 그 노아의 가족이 하나님을 다시 찬양하니까 하나님 마음이 너무나 기쁘고 자신이 인간을 이렇게 죄 때문에 죽인 것에 대해서 너무나 가슴 아파하셨어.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약속을 주셨는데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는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약속하셨어. 인간들을 다시금 멸하신다고 했어요? 멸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다시는 이 땅에서 저주로 멸하지 않겠다라고 하나님이 축복의 약속을 하셨단 말이야. 그러나 땅에서는 죄를 지은 사람들이 살 수는 있지만 죄에 대한 무엇은 끝나지 않았어? 심판은 끝나지 않았어. 사람이 하나님 앞에 죽으면 가야 되는데 그 심판이 없어진 것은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땅에서는 죄인이 잘 살아갈 수 있지만 그가 죽게 되었을 때 하나님 앞에 갔을 때는 그는 뭘 받아야 되는 거야? 죄에 대한 심판을 받게 되는 거야. 곧 홍수와 같이 빠져나올 수 없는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셨어. 이 땅에 이 사람들이 그렇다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죄를 짓고 살아가는 그들의 인생 가운데 구원받을 길이 없어. 그때 하나님께서 자신의 무엇을 주셨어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써 그분이 단번에 뭐 하셨어요? 모든 인류의 죄를 감당하신 거야. 그게 바로 누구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이야. 그치? 그런데 이 은혜는 있잖아. 누구로부터 온 거냐면 바로 아들이었어. 아들.
아들을 희생함으로써. 이거 내셔널 지오그래픽인가? 최근에, 아니, 최근은 아닌 거구나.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이렇게 실험을 했어. 어떤 실험을 했냐면 기차가 이렇게 갈림길이 있다. 기차가 갈림길인데 여기에 10명의 사람들이 철로를 고치고 있었어. 그리고 여기에 한 명의 사람이 철로를 고치고 있는데 기차가 온 거야. 그랬을 때 사람들은 어디로 기차를 보낼 거냐고 물어봤더니 어디로 보냈을까? 다 한 명 있는 대로 기차를 보냈어. 10명이 죽는 것보다 몇 명이 사는 게 낫다라는 거야. 10명이 죽는 것보다 한 명이 죽는 게 낫다라고 생각했어. 그런데 그 기차에 10명의 사람들이 이쪽에 있고 그대로 이 한 사람을 누구로 바꿨냐면 자기의 부모님이나 친척으로 바꿨어. 그때 사람들이 어떤 선택을 했을까? 다 10명을 선택했어. 다른 말로 말하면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 한 사람이 10명의 사람들보다 훨씬 더 소중하다라는 거야. 인간도 그렇게 선택하는데 누구는? 하나님 아버지는 저 기차 안에 탄 수백 명의 사람들, 그 안에는 죄가 충만하고 죄가 넘치는 사람도 있고 각기 각각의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모든 죄값을 누구로 담당하게 하셨어요? 자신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담당하게 하셨단 말이야. 그런데 조건이 있어. 이렇게 우리가 죄를 사함을 받는 조건이 있는데 그 죄를 사함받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조건은 뭐냐면 내가 누구를 믿었을 때 그 죄 사함을 받는 거야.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내가 믿었을 때만 나의 죄가 사함을 받는 거야. 다른 말로 말하면 예수님이 은혜를 주셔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땅에서 멸망하지 않고 살 수 있도록 해주셨지만, 그러나 어떤 자들에게만 모든 죄값을 심판이 없게 하셨냐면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만 그 모든 죄값을 탕감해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한번 그래서 말씀 한번 읽어볼까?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그러면 여러분, 믿는다라는 건 뭐냐면 첫 번째, 역사적 사실을 믿는 거야. 어떤 역사적 사실이냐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으며 그리고 3일 만에 뭐 하셨다라는 거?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는 거야. 여러분, 십자가의 사건 믿어요, 안 믿어요? 믿어요. 여러분, 목사님하고 계속 설교하면서 우리 이스라엘도 많이 봤고 예수님이 역사적으로 존재하셨다라는 것도 여러분 설교 내용 중에 같이 나눴잖아. 그치? 예수님 부활하셨다는 사건도 우리가 봤잖아. 그치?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들었잖아. 이게 바로 역사적으로 믿는 거야. 두 번째 믿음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거야. 뭐냐면 같이 한번 말씀을 읽어볼까? 시작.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세상에 한번 밖에 나가볼래? 세상에 믿지 않는 친구들한테 너 하나님 아버지라고 한번 얘기해봐. 그럼 친구들 중에 고백할 수 있어요? 없어요? 아마 믿지 않는 사람은 절대 하나님 아버지라고 고백할 수 없어. 야, 한 번만이라도 해봐. 할 수 있잖아. 진짜 너 아버지라고 생각하고 하나님 아버지 한번 고백해볼래? 아니요, 할 수 없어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아버지 하면 진짜 아버지, 친아버지도 계시지만 하나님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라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이게 누구의 능력이라고요? 성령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우리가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게 해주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의 자녀로 선택돼서 성령님께서 내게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도록 마음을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가장 하기 어려운 말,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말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은혜를 주셔야지만, 예수님을 믿어야지만 고백할 수 있는 말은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다 같이 한번 얘기해볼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여러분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은 이 자녀가 하나님과 닮기를 바라실까 원하지 않으실까? 닮기를 바라셔. 왜? 생명의 자녀니까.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생명의 자녀잖아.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이런 말씀인데 한번 같이 읽어보자. 시작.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소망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부은 바 됨이라. 하나님이 소망을 주셨는데 그게 사랑으로 부은 바 되었대. 근데 여기 중요한 영어 단어가 하나 나와. 연단이라는 단어를 영어로 보면 캐릭터라고 나와 있어. 캐릭터가 무슨 뜻이야? 어떤 개성 아니면 배역 뭐 이런 말이지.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죄된 본성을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셔가지고 캐릭터를 바꾸신대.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 성품이 죄인의 성품이 아니라 누구의 성품으로 훈련시키신다는 거야? 하나님의 성품으로 우리를 바꾸시는데 그 바꿔진 성품이 뭐가 된다는 거야? 소망이 된다라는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환난과 인내, 고난을 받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기쁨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거야. 왜? 내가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이 나의 모든 죄값을 탕감해 주셨는데 이젠 내가 의인이잖아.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더 사랑해 주시겠어. 얼마나 더 하나님을 더 아름답게 나를 하나님을 닮아가도록 얼마나 아름답게 바꾸시겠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전까지는 하나님 앞에 쫓기는 자야. 자, 생각해봐. 목사님은 주민등록증 있어. 경찰 아저씨가 목사님이 잘못하지 않는 이상 잡아요, 안 잡아요? 여러분 이렇게 안산에서 돌아다니면서 경찰 아저씨나 대한민국 사람들 무서워하면서 다녀요? 아니요. 근데 만약 우리나라 시민권이 없는 불법 체류자가 여기에 있다고 생각해봐. 그 사람들은 경찰한테 어떻게 할까? 잡힐까봐 도망다닐 거야. 심지어 한국 사람들 중에 누가 자기를 고발할까봐 두려워하면서 살겠지. 맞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건 우리가 하나님과 뭐하기 때문이에요? 자녀로서 화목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매일매일 하나님을 찾는 데 있어서 부끄러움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기뻐할 수 있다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땅에서도 우리는 자유를 누리고 그리고 하늘에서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을 받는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라는 거야. 그래서 한번 같이 한번 노란색 읽어보자. 시작! 매일매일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으시면서 자녀로 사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 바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의 삶이라는 거야. 다 달라, 다 달라. 사람이 성숙해가는 게 다 달라. 예수님 닮아가는 게 다 달라. 어떤 사람은 좀 더 빠르게 예수님 닮아가는 거고 또 어떤 사람은 조금 더디게 갈지라도 중요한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뭐이기 때문에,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매일 누구의 삶을 닮아갈 수밖에 없어. 예수님의 삶을 닮아갈 수밖에 없어. 그리고 그 예수님의 삶을 끌고 가주시는 분이 누구셔? 성령님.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음바 되셔서 우리가 매일매일 예수님의 삶을 끝내 닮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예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귀하게 쓰임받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매일매일 하나님과 예수님과 화목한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시간 한번 일어나서 우리 찬양으로 우리 믿음을 한번 고백하겠습니다.